오늘 본문의 말씀 시편 17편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6가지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첫째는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두 번째는 나 주께 피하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 세 번째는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시는 하나님, 네 번째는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는 하나님, 다섯 번째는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시는 하나님, 여섯 번째는 나를 공격하는 악인들로부터 지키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와 같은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과 우리 입술의 열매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우리의 삶을 지키시는 하나님, 나의 간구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내 삶에 도움되시는 하나님, 환난과 고난 속에서 내 앞길의 모든 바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이 밝고 빛난 길이 되는 것이고, 그 길 앞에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는 시편 17편 말씀 가운데 가장 제 마음에 와닿는 데는 바로 밤에 내게 오시었고 나를 감찰하셨다라고 하는 말과 더불어서 15절 말씀에 가보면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다시 말하면 다윗은 하나님이 나의 삶의 목자가 되심을 고백하며 그분의 음성 듣기를 소망했고 그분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가 되었기에 내 삶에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나는 부족함을 느낄 수 없었고, 내 삶의 고난과 환난이 있었을지라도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기에 나는 만족한 삶을 살 수 있었노라고 고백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나를 부인할 수밖에 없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십자가의 그 능력과 그 은혜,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 속에 살아있을 때에 그 어느 것도 감당할 수 없는 저와 여러분이었지만 감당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주일 아침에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모든 심령들마다 이와 같은 은혜와 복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의 자리 속에 함께함을 통해서 다윗의 기도와 같은 아름다운 간구가 날마다 우리의 삶의 자리 속에 열매 맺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